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
희야샘의 임용도전. 2017학년도 전공 A 13번 문항의 평가 요소는 오염 배출권 거래제도입니다. 여기서 밑줄 친 부분은 오염물질 한 단위를 정화하기 위해 부담해야 하는 한계 정화 비용이란 사실을 이해해야 이 문항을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오염물질의 최적 배출량이란 오염물질을 전혀 배출하지 않는 것을 뜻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오염물질 배출량이 0이 된다는 것은 기술적으로도 불가능할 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비효율적입니다. 오염물질의 배출량이 0보다 크더라도 자연정화 기능 등에 의해 견딜 만한 수준이라 한다면 굳이 비용을 부담해가며 오염물질을 제거하거나 정화할 필요가 없습니다. 따라서 오염물질의 최적 배출량은 오염물질에 의한 피해 비용과 정화 비용의 합이 최소가 되는 배출량을 뜻하는 것입니다. 오염물질의 배출에 따른 한계 정화 비용과 한계 피해 비용은 그림과 같이 설명할 수 있습니다. A점은 오염물질을 전혀 정화하지 않을 경우를 나타내며 오염물질의 배출량이 최대가 되는 점입니다. B점은 오염물질을 모두 정화했을 경우이며 이때 오염 배출량은 0이 됩니다. A점과 B점을 연결한 선부는 오염물질 한 단위를 정화할 때 부담해야 하는 한계 비용 곡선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오염 배출을 억제할수록 한계 비용이 체증한다는 사실을 보여주기 때문에 우하향하는 기울기로 나타납니다. C점은 오염물질을 모두 정화했을 경우이며 한계 피해액이 제로가 되는 지점입니다. D점은 오염물질을 정화하지 않았을 때 그 피해가 최대가 되는 점입니다. C점과 D점을 연결한 선부는 오염물질 배출량이 한 단위 증가했을 때 감수해야 할 한계 피해 곡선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배출량이 증가할수록 한 단위당 피해가 증가하기 때문에 우상향하는 기울기로 나타납니다.
다음은 한계 비용을 통해 오염물질의 최적 배출량을 도출하는 과정입니다. 먼저 E1의 오염 배출량은 한계 정화 비용이 한계 피해 비용보다 더 큽니다. 즉, 피해액보다 정화 비용이 더 크므로 오염물질을 배출하는 주체가 피해자에게 보상하고 오염물질을 계속 배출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E2의 오염 배출량은 정화 비용이 피해 비용보다 작기 때문에 오염물질을 정화하여 배출량을 줄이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결국 오염물질의 최적 배출량은 E 스타로 수렴합니다. 여기서 정책 당국은 최적 배출량으로 유도하기 위해 피구세를 부과하거나 배출 기준을 설정하여 규제하는 방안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오염 배출권 거래 제도를 이해하기 위해 다음과 같이 가정하겠습니다. 먼저 두 개의 기업이 오염물질을 배출하고 있으며 이것을 오른쪽 그림에서 파란 기업과 노란 기업으로 표시하겠습니다. 또 그림은 두 기업의 한계 정화 비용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염물질의 최적 배출량은 200단위이며 정책당국은 두 개의 기업에게 각각 100단위씩 배출할 수 있는 권리를 배분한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권리는 개별 기업의 사정에 따라 서로 판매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파란 기업이 100단위를 배출할 경우 부담해야 하는 정화 비용은 파란색 삼각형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노란 기업이 100단위를 배출할 때 부담해야 하는 정화 비용은 노란색 삼각형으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 이제 파란 기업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만약 P1보다 높은 P스타의 가격에 20단위를 배출할 수 있는 권리를 판매할 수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경우 배출권을 판매하여 얻을 수 있는 수입은 그림과 같이 사각형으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염물질을 20단위만큼 추가로 정화해야 하므로 푸른색 사각형 X만큼 정화비용을 부담해야 합니다. 대신 배출권 판매를 통해 삼각형 A만큼 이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 결국 배출권 가격이 P1보다 높다면 파란 기업은 배출권을 판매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이제 노란 기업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만약 P2보다 낮은 P* 가격에 20단위를 더 배출할 수 있는 권리를 구입할 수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노란 기업이 배출권을 매입하면 120단위까지 더 배출할 수 있으므로 정화 비용도 노란색 삼각형만큼 감소합니다. 대신 붉은색 사각형만큼 배출권 구입 비용을 부담해야 합니다. 그리고 배출권 거래에서 얻을 수 있는 이득은 삼각형 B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 결국 배출권 가격이 P2보다 낮다면 노란 기업은 배출권을 구입하여 오염물질을 더 많이 배출하는 것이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이제 파란 기업과 노란 기업이 시장에서 만나 오염 배출권을 거래하는 상황을 생각해 봅시다. 만약 두 기업이 협상을 하여 배출권의 가격을 P1보다 높고 P2보다 낮게 결정할 수 있다면 파란 기업은 삼각형 A, 노란 기업은 삼각형 B만큼 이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염 배출권에 관한 이론을 기출문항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현재 QF만큼 오염물을 배출하면서 PG만큼의 한계 정화 비용을 부담하고 있습니다. 배출권 가격은 PG보다 높은 PD입니다. 그래서 이 기업은 배출권을 판매할 때 붉은색만큼 추가 정화 비용을 부담하는 대신 푸른색 삼각형만큼 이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한 기출문항은 오염물질의 최적 배출량과 배출권 거래제도에 관한 문항입니다. 오염물질의 최적 배출량을 유도하기 위한 정책으로는 직접 규제, 피부세 부과 등에 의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협상을 통한 자원 배분 방법으로 코즈의 정리도 자주 언급되고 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여러분도 행복하세요.